이찬원의 TV조선 하차 발표는 단순한 방송 활동 중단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 소식을 직접 전하며 TV조선과 여러 차례 협상을 시도했으나 끝내 합의에 이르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과 방송계에 큰 충격을 안겼으며 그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TV조선의 여러 프로그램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의 감성 넘치는 음색과 음악적 해석 능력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았으며 그는 무대 위에서의 여유와 진심 어린 감정 표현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하차는 그에게 단순한 활동 중단이 아닌 경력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결정을 통해 이찬원은 자신의 음악적 방향성과 창작적 자율성을 다시 모색하고자 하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대중의 기대와 방송사의 요구에 맞추어 자신을 맞춰왔지만 이번에는 스스로의 음악적 색깔과 자유를 지키려는 결단을 내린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방송국과 아티스트 사이의 갈등이 종종 벌어지곤 하지만 이찬원이 이번에 방송사를 떠나기로 한 것은 그의 음악적 열망과 가치관을 중시한 결과일 가능성이 큽니다. 팬들은 그의 결정을 존중하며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든 우리는 항상 이찬원을 지지할 것입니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소셜미디어에서는 샵사인 이찬원 항상 응원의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는 팬들이 단순히 그의 방송 활동을 응원하는 것을 넘어 그가 선택한 길을 함께 걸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팬들의 이러한 지지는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결정을 내리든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의 하차는 TV조선에도 큰 파장을 불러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여러 인기 프로그램에서 시청률을 견인하며 중요한 역할을 맡아왔고 그의 이름만으로도 방송사의 주목을 끌었습니다. 그의 하차로 인한 공백은 쉽게 메워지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TV조선 측에서도 다양한 대안을 모색하고 있으나 이찬원과 같은 독보적인 아티스트를 대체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찬원이 방송을 떠난 이후의 행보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음악뿐 아니라 예능과 연기에서도 두각을 나타냈던 그이기에 더 큰 무대나 새로운 도전에 나설 가능성이 큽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찬원이 해외 진출이나 새로운 장르에 도전할 수도 있다고 예상하며 그의 예술적 경험이 더 넓은 영역에서 빛을 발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은 이찬원의 커리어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창작적 자유를 지키기 위해 큰 결단을 내렸으며 이는 그가 앞으로 어떤 예술적 길을 걸어갈지를 가늠하게 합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선택은 그의 음악적 자아를 더욱 명확히 하고 그의 음악 여정을 새로운 단계로 이끌어 갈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걸어갈 새로운 길을 지지하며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찬원의 다음 행보는 그의 커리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선택하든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을 것입니다. 그의 진솔함과 음악에 대한 열정은 그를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게 할 것이며 앞으로의 여정에서 더욱 빛나는 성과를 거둘 것입니다. 이찬원의 선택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든 그는 이번 경험을 통해 자신이 추구하는 예술적 가치를 다시 한번 확고히 했으며 이는 그의 경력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 것입니다. 앞으로 이찬원이 어떤 무대를 선택하든 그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찬원은 이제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으며 그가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와 응원은 앞으로도 변함없이 이어질 것입니다.